방금 그 흔들림은 뭐지?
지진인가?
아니, 운석이야. 저기 절벽 위에 커다란 운석이 떨어졌어.
운석이라고?
자, 우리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 아까 하던 얘기나 마저 하자.
그러니까 피노키몬의 집으로 가자고.
우리가 안내해줄게.
그러니까 맨날 당하고 있을 게 아니라 이번엔 우리가 먼저 선제 공격을 하자 이거지?
나도 리키 말에 찬성이야. 우린 어물거릴 시간이 없어. 서두르지 않으면 이 세상과 너희들의 세상이 돌이킬 수 없는 위험에 빠질지도 모른다고. 오빠, 가서 싸우자. 잠깐만 기다려, 얘들아. 피노키몬은 절대 완전체야. 우리가 쉽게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라고.
하지만 언젠가 싸워야 되는데 계속 미뤄서 뭐해?
맞아.
그럼 다수결로 정하자. 피노키몬과 싸우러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손 들어봐.
저요.
태일이 형.
태일아.
만약에 매튜라면 매튜는 이럴 때 어떤 선택을 했을까?
태일이 형.
리키한테 만약 무슨 일이 생긴다면 매튜한테 뭐라고 말해야 되지?
오빠.
갈 거야, 안 갈 거야?
안 갈 거지, 태일아?
좋아, 알았어. 그럼 일단 가서 상태를 본 뒤에 정하자.
이쪽이야.
소라야.
난 싸우기 싫지만 네가 그러자면 할 수 없지 뭐.
내 말은 그게 아니야. 만약에 위험해지면 그땐 나랑 코로몬 둘이서 적의 공격을 막겠어. 그럼 넌 그 틈에 다른 애들을 데리고 도망쳐.
태일아.
부탁한다.
알았어.